안녕하세요. 경기 광주 고향인 달팽이 집찾기 김소장입니다. 신축 분양과 부동산을 동시 운영하는 대표 공인중개사이고요. 구빌라나 타운하우스 전원주택 등 무료 촬영 광고해드리니 매도하신 분 전화주시고요. 오늘은 죽전 판교 출퇴근이 가능한 정원이 인테리어 너무 예쁜 전원주택을 소개합니다. 죽전이 차량 약 5분 거리이고요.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오산리에 있는 예림힐스 단지에 있습니다. 2015년에 준공됐고요. 단지 내 도로 정비가 참 잘 되어 있고요. 강남으로 가는 1151번 광역버스 정류장이 약 485m로 도보 이용 가능합니다. 자작나무 울타리 감성과 정원의 변화무쌍한 인테리어가 아주 멋진 제대로 된 전원주택의 느낌이 가득한 죽전 인근 단독주택입니다. 고급 조경석 사이로 얼굴 내민 풀들이 정겨운 마당과 꽃밭이 봄꽃이 기다려지는 희망이 있는 정원입니다. 조경석도 일률적이지 않게 변화를 준 프로급 정원 인테리어가 아주 멋지고요. 곳곳에 가꾸어지고 있는 다양한 화초와 조경수를 내년 봄 만나기를 기대하게 하는 모현읍 오산리 예림힐스 전원주택, 매매가는 8억 5천입니다. 실용적인 내부 구조와 함께 이 집의 주인공을 기다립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노면 주차를 합니다. 대문을 통해서 현관과 정원으로 통하는 구조입니다. 입구부터 정갈하게 꾸며진 테라스와 정원 인테리어에 보시면 반하는 5년 된 관리 상태 좋은 죽전인접 전원주택입니다. 자, 지금부터 내부를 소개합니다. 된 현관을 따라 1층으로 들어가면은 우측에 1층 방과 공용 화장실, 좌측에 주방과 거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먼저 1층 방이 있어서 부모님을 모셔도 좋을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1층 화장실에 한 개가 있고요. 샤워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이 우측에 있는 주방과 거실인데요. 아일랜드 식탁과 주방 에어컨이 있고요. 주방 넓은 창호와 이면 거실창이 있어서 개방감이 상당하네요. 남향으로 일조권도 좋고요. 거실 천정 매립컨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요. 안쪽에는 세탁실이 있습니다. 2층입니다. 2층에는 안방과 작은 방, 화장실 하나, 테라스 구조이고요. 2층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탁 트인 인테리어 전망에 홀딱 반해버리는데요. 시원한 바람과 따스한 햇살이 콜라보가 있는 2층 테라스 모습입니다.
전원주택 전망은 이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요? 예쁜 정원입니다. 봄이 너무 기대가 되는 곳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있는 안방에는 붙박이장이 있고요. 내부에 화장실은 없습니다. 안쪽으로 짜여져 있는 붙박이장과 드레스룸이 있고요. 이곳은 2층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도 제법 넉넉하고요. 이것은 2층 화장실에 샤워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2층 구조 한 번에 둘러보시죠. 안방과 거실, 그리고 작은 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2층에서는 거실을 별도로 사용할 수 있고요. 거실 한쪽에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넓은 다락방도 있는 구조입니다. 감사합니다.